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방극장을 뒤흔들며 시청률 고공행진을 시작한 MBC의 화제작 첫 번째 남자 1회부터 5회까지의 폭풍 같은 전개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30년 전 차가운 빗줄기가 쏟아지던 어느 산부인과에서 시작된 비극적인 운명의 뒤바뀜을 다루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욕망의 화신 최화영이 있었죠. 드림그룹의 며느리 자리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유산 사실을 숨겨야 했던 화영은 같은 병원에서 아이를 낳은 숙희의 쌍둥이 중 한 면을 강제로 빼돌려 자신의 딸로 둔갑시키는 천인공노할 짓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복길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숙희는 남은 아이 장미를 데리고 도망쳤지만 아이를 뺏긴 충격으로 정신이 온전치 못한 채 30년을 떠돌게 되었네요. 그렇게 30년이 흐른 지금 운명은 다시금 이들을 한자리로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주인공 오장미부터 살펴볼까요? 장미는 실종된 동석과 숙희 사이에서 태어난 쌍둥이주 언니로 현재는 엄마 숙희를 지극정성으로 돌보며 살아가는 생존력 최강의 캔디 캐릭터입니다. 어른스럽고 따뜻한 성품을 가졌지만 시장통에서 잔뼈가 굵은 현실파답게 웬만한 난관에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강철 멘탈의 소유자죠. 특히 엄마를 해치려는 자는 끝까지 응징하는 근성의 승부사 기질도 갖추고 있습니다. 엄마의 손맛을 그대로 물려받아 최고의 셰프를 꿈꾸며 온갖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는 모습이 참 대견하면서도 짠하게 느껴지네요. 반면 장미와 같은 날 태어난 쌍둥이 동생 마설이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화영의 딸이자 드림그룹의 손녀로 자란 그녀는 아나무인의 결정체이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금쪽이 같은 존재죠. 모든 것을 가졌기에 오히려 삶이 시시하고 외로운 그녀 앞에 자신의 배경에 눈 하나 까딱하는 남자 강준호가 나타나며 그녀의 인생도 흔들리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빼놓을 수 없는 빌런 최화영은 이 모든 비극의 설계자입니다. 전직 톱스타 출신답게 우아한 겉모습을 하고 있지만 속은 드림그룹을 통째로 삼키려는 거대한 야망으로 가득 차 있죠. 30년 전 저지른 악행이 탄로날까봐 늘 전전긍긍하며 자신의 가짜 딸 서린을 그룹의 후계자로 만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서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장미의 곁을 지키는 든든한 조력자 강백호는 정의로운 변호사지만 정작 연애 앞에서는 쑥맥인 반전 매력을 뽐내고 있고, 그의 형이자 냉철한 셰프인 강준호는 서린의 일방적인 구애를 받으면서도 장미와 묘한 인연을 쌓아갈 것으로 보여 시청자들의 설렘 지수를 높이고 있습니다.
드디어 방영된 5회에서는 30년 만에 성인이 된 두 자매가 백화점에서 우연히 스쳐 지나가는 소름 돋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화려한 명품으로 도배한 서린과 박스를 나르며 땀 흘리던 장미는 서로의 얼굴을 보고 묘한 기시감을 느끼지만 설마 자신들이 쌍둥이일 거라곤 꿈에도 생각지 못한 채 갈 길을 가버리고 말았죠. 하지만 복길이 숙희의 흔적을 쫓기 시작했고 장미가 최고의 셰프가 되기 위해 드림그룹과 엮이게 될 것이 분명해 보이기에 이들의 재회는 시간 문제일 것 같네요. 과연 장미는 엄마 숙희에게 상처를 준 채화영에게 어떤 복수를 하게 될지, 그리고 서린은 자신의 가짜 인생이 무너지는 순간 어떤 선택을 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휘몰아치는 전개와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이는 첫 번째 남자, 앞으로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저와 함께 계속해서 지켜보시죠.